안녕하세요, 바룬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풀알루 기계식 키보드에 뒤늦은 후발주자로 떠오르고 있는 GX87 기계식 키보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찾아보니 레이니와 같은 공장에서 만들어진 키보드라고 하는데요. 제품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받은 제품은 아주 무난한 all white 키보드인데요. 하우징에 특이한 디테일이 들어가진 않았지만 방향키 위쪽에 QK80이 생각나는 LED strip과 판의 무게추 정도를 포인트로 볼 수 있겠네요. 참고로 유무선 블루투스 연결을 지원을 합니다. 키캡은 쿨 톤의 화이트 베이스에 블랙으로 각인이 되어 있는데요. 이중사출 PBT 키캡이고 사출 자국도 없이 만듦새는 꽤나 깔끔해 보이지만 키캡의 PBT 함량이 높진 않은 것 같아서 금방 번들거려질 것 같은 촉감입니다. 스위치는 레트로 화이트 축으로 따로 디퓨저가 장착되어 있진 않지만 LED 투과는 잘 되는 것 같고요. 만져봤을 때 유격이나 서걱임도 딱히 느껴지지 않고 접점부 소음도 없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꽤 저렴한데도 볼 캐치 결합 방식을 지원해서 하우징을 아주 편하게 분리할 수 있는 그런 키보드인데요. 아쉽게도 마그네틱 커넥터가 장착되어 있진 않지만 이 정도면 감지덕지죠. 하판에는 4000mAh 배터리 2개가 장착이 되어 있고 기보강 사이와 아래에는 흰색 폼으로 흡음이 되어 있는데 검정색 포름폼을 주로 쓰던 예전과는 다르게 중국산 기계식 키보드 흡음의 트렌드가 계속 바뀌는 것 같죠. 그리고 기판 사이드에 가스켓들이 있어서 하우징 상하판의 잡소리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는데 내부에 폼이 많아서 그런지 낭창낭창한 그런 가스켓 느낌은 없습니다. 보강판은 flex cut이 되어 있는 PC 보강판이고요. 자, 그럼 바로 타이핑도 해보도록 할까요? 다른 평가들을 보면 GX87이 레이니나 타 제품과 비교 대상이 되지 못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저도 공감을 했던 것은 같은 스타일의 타건감을 보여주는 키보드임에도 레이니 75는 조금 더 보글보글하고 자극적인 키감을 극대화시킨 느낌이라면 그에 비해 GX87은 조금 슴슴한, 조금 애매한 느낌이긴 합니다. 비교하자면 그렇다는 것이지 사실 입문자분들이 타이핑하기에는 GX87도 충분히 자극적이고 키감 좋다는 느낌을 분명 받으실 겁니다. 그 외에 스테빌도 윤활제가 조금 과하게 묻어있는 경향은 있지만 잡소리나 먹먹함 없이 아주 잘 잡혀 있었고요. LED도 부드럽고 밝게 표현되고 하우징을 두드렸을 때 발생하는 핑 노이즈 같은 것도 없고 크게 뛰어난 점은 없지만 흠잡을 곳도 없는 그런 키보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조금 저렴한 국밥 한 그릇 같은 그런 기계식 키보드예요. 저는 키보드 추천해달라는 질문을 항상 받고 사는데 저에게는 75%가 80%보단 공간 효율도 좋고 어차피 키도 쓰는 것들만 써서 지장이 없지만 일반 풀배열 키보드를 써왔던 일반인들에게 레이니 75처럼 우측 Alt키가 기본 세팅이 되어 있지 않아서 따로 프로그램을 설치하여 키 매핑을 해야 하는 키보드를 추천한다면 혹은 자주 쓰는 키인 프린트 스크린, Delete 키 같은 게 각인되어 있지 않은 키보드를 추천을 한다면, 키보드에 대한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라면 1분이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도 아닌 부분이겠지만 대부분의 일반인들에게는 이러한 것들은 굉장히 수고스럽고 굳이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구매 포인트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80% 풀알루 기계식 키보드는 75% 배열에 비해서 가성비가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서 어떤 제품을 추천을 해야 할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 애매한 포지션을 채워주는 제품이 이 GX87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로 레이니 75와 비슷하게 옵션에 따른 무게추 디테일, 보강판 재질, 배터리 용량 등의 차이가 있으니까 구매 전에 자세히 살펴보시고 구매하시길 바라고요. 추가로 비아와 QMK 모두 지원하는 키보드이고 이번 8월 6일에 인디고고에서도 론칭을 한다고 하니까 여기서 구매하실 분들은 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리뷰한 제품 구독자 이벤트로 나눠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고정 댓글 꼭 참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